할렐루야. 주님의 한없는 은총이 하늘이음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어려운 때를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렵고 힘이 드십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새 힘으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벌어진 상황이 우리에게 준 유익이 있다면 개인적인 경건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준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교회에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사랑하는 성도들과도 함께 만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순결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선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경건 생활이 정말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을 개인 경건 훈련의 시간으로 갖고자 합니다. 믿음의 대헌장이란 별명을 가진 로마서를 매일 쓰고 묵상하면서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말씀을 그냥 읽는 것보다 써보면 또 다른 은혜가 있을 것이고 쓴 말씀을 묵상할 때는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자료 책자가 전해질 텐데 사용 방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는 매일 정해진 분량의 말씀을 기록하시면 됩니다. 부디 하루 중 언제 말씀을 필사할지 시간을 꼭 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둘째는 말씀을 기록하면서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신 것을 적어보고 기록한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기도문을 적으시면 됩니다. 셋째는 예배가 있는 주일이나 수요일엔 은혜 받은 말씀을 기록해 보시면 됩니다. 자료 책자 사, 오, 육 쪽에 예시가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료 책자 백칠 쪽엔 말씀을 다 기록한 뒤에 기록한 날짜와 기록한 사람을 적는 난을 만들었습니다. 훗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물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당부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사십팔 일 동안 매일 로마서 십육 장을 필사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순원들이 서로 동지가 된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순원들끼리 자신이 기록한 말씀을 사진으로 찍어 카톡방에 공유하면 서로에게 큰 격려와 응원이 될 것입니다. 좀 더 깊은 교제와 나눔을 원하신다면 묵상 부분까지 찍어서 공유하시면 서로에게 큰 영적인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필사와 묵상을 시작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부디 우리 하늘이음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셔서 크고 깊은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여러분을 위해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디 함께 만나는 날까지 안전하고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